안녕하세요. 나닥 MC 나돌입니다. 제가 SNS 짤들을 보다가 궁금한 게 있어서 나닥의 척추주치 이준호 원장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왜 오늘 촬영날도 아닌데 웬일이야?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원장님께 여쭤보러 왔어요.
대박. 전화로 물어보지. 안녕하세요. 나닥의 척추주치 이준호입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인사는 했고, 그래서 뭐가 궁금해서 왔어요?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너무 궁금한 짤이 있어서 제가 한번 여쭤보러 왔어요.
네. 아니 이걸 근데 이거가 전웅이라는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이 사람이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계속 이걸 들고 돌아다니는데? 이게 광고인가? 1700만 원이면은 허리가 펴지나? <laughs> 모르겠는데 뭘 뜻하는지?
오랫동안 공개 방송에 온 팬들
너무 자세가 무너지면 너희들 허리 건강이 나쁘다. 허리 건강이 나쁘면 결국에는 니네가 허리 수술을 할 수도 있다. 근데 허리 수술이 한 1,700만 원 정도 하니까 이 돈이 아까우면 너희들은 다른 자세를 취해라.
란 얘기를 저기에 다 포함했다고 방금? 네. 그걸 다 알아들어요, 팬들은? 팬들은 그 아이돌의 마음을 다 아는 걸까?
직관적으로 척추수술 1700만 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허리 수술을 한다고 해도 그만큼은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1700만 원 나오려면은 큰 수술이어야겠죠. 그 친구가 혹시 측만증을 걱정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측만증 수술은 엄청 큰 수술이에요. 화분 하나 심는데도 이렇게 틀어진 거 있으면 나무 세우고 거기에다 묶어서 나뭇가지를 세우는 것처럼 측만증 수술도 비슷해서 뼈도 깎고 나사를 박고 지주를 세우고 사람 몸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사가 엄청나게 개수가 들어가요. 20, 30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 들어가는 그 기구값이 다 본인 부담일 때도 많았거든요. 그때는 1700만 원도 부족하지. 그래서 아마 그 아이돌도 거기서 얘기한 허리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는 니네 자세 안 좋아지면 측만증이 걸리고 측만증이 걸리면 이만큼 나와, 요런 거에 대한 게 아니었을까요?
혹시 이 사진 보이세요?
이 처자들은 어떤 그룹이지? 반듯하네. 이쁘네.
이 사진의 제목을 한번 추측해 보신다면?
좌상 석가 뭐 이런 불교 관련 이런 이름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 사진의 제목이 바로 1700만 원 굳은 아이브입니다.
장원영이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 자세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저번에 우리 맨날 나는 진짜 우리나라의 좌식 문화가 굉장히 큰 문제가 있고, 좌식 문화는 아무리 잘 앉아도 예쁘게 앉기 힘들어요. 1700만 원 굳었다고 보기 힘들지. 의자를 갖다 놓고 앉아야 된다. 의자에 저렇게 앉으면 얼마나 예뻐.
자, 그 다음 사진.
아, 편해 보인다. 네.
이 사진의 제목 혹시 추측?
너는 내일 1700만 원? 비슷한 거 아니야? 1700만 원 확정? <laughs>
1700만 원 날릴 예정인 우주소녀.
1700만 원 날리겠네.
혹시 그러면 이 무릎을 한쪽 5분 한쪽 5분 이렇게 세우는 거는
네. 그럼 뭐 이렇게 10년 쓰고 이렇게 10년 쓰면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가 보지? 아니 근데 측만증인 사람들이 제일 먼저 제일 하기 쉬운 생각이라 한쪽으로 휘면 자꾸 반대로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일리는 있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진 않죠. 자, 이거는 글쎄 이 자세들이 크게 나무랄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다리 꼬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도 복압도 줄일 수 있게 다리도 들고 있고, 누워있는 건 굉장히 바람직하게 누워있는데 편하겠다.
이 중에 1700만 원을 가장 세이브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세는?
아, 나 세 번째지. 나 누워있는 게 제일 세이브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누워있던 애들 우주소녀라고? 네. 오, 우주소녀 좋아하지. 네. 아쉬운 게 있지, 약간씩. 이렇게 첫 번째 장원영 양 같은 <laughs> 경우에도 자세 너무 예쁜데 보기에도 좋고, 이왕 꼭 그렇게 앉아 있어야 되면 그런 자세는 좋긴 하겠지만 가부 틀고 앉아가지고 있는 거는 그 자체가 허리에 부담이 되긴 합니다. 진료실에서 보니까 좋네요. 오늘 내용 말고도 더 재밌는 얘기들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주치의로서 임무를 다하겠습니다.